최근 통계를 보니까 이 고용보험에 가입한 60대 이상이 200만 명이에요.
음,
원래는 우리 이제 국민연금 수급 연령이 계속 상향 중이지 않습니까?
예.
상향 중인데 이 수급 연령 제도 변경 시에 이 직장 가입 연령도 좀 함께 높였어야 되는데 이 연결고리가 끊어져 버렸어요. 저는 그래서 좀 그만큼 일하는 어르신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 고용보험에 가입한 60대 이상이 200만 명이기 때문에 이분들의 좀 가입 기간을 좀 늘리기 위해서 직장 가입 가능 연령을 상향하면 어떨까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?
약간은 그 사회적 합의가 좀 필요한 부분이, 예, 그 왜냐면은 그 이쪽 사용자의 부담이 이제 늘어나는 면이 있거든요.
좀 필요하겠죠. 네.
그래서 그 한번 충분히 논의해 볼 만한 가치는 있다고 생각이 드는데요.
예.
그 전반적인 그 정년을 늘리는 상향 또 조정 논의가 함께 있지 않습니까?
네네.
한번 다 같이 함께 이렇게 한번 논의가 돼봤으면 하는 논의해 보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예, 왜냐하면 좀 국민연금 수급 연령은 계속 상향 중인데 일하시는 분들은 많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. 고용보험에 가입한 60대 이상이 200만 명이에요. 이분들이 어쨌든 고용보험은 내고 있는 거 아닙니까? 거기에 국민연금까지도 함께 한다라 그러면은 이분들의 좀 노후가 훨씬 더 안정적으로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함께 한번 좀 방안을 고민해서 한번 보고 한번 해주시면 좋겠고요.